여보, 나왔어요.
아빠!
아들!
아, 자기야, 소미 닦으면 어떡해. 감기야? 열은 안 나? 어디 이마 봐봐.
아, 괜찮아. 비염 때문에 그래. 이맘때면 늘 그렇지 뭐. 아, 그나저나 요즘 더 심해지네.
밥 먹자.
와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자기야, 더 심해지는 것 같은데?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괜찮아. 뭐 이 정도 가지고 병원을 가. 금방 괜찮아질 거야.
아휴, 안 되겠어. 내가 나선 수밖에. 아빠 일어나. 아빠 일어나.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어, 어, 우리 아들 무슨 일이야?
아빠 요즘 코 고는 거 알아? 눈밑도 까만 게 꼭 팬더 같아.
아, 아빠가 내 비염 때문에.
그건 됐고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따라만 오셔.
시율이는 오늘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?
제가 아니라 우리 아빠요. 아유, 선생님, 요즘 우리 아빠가 비염 때문에 콧물 줄줄 흐르고 코 골고 기침도 하는데 걱정이에요. 우리 아빠 잘 부탁드립니다.
함박 웃는 아이 함소아와 함께 키워요.
아, 저희 아들입니다. 아이고, 우리 아들 아빠가 걱정됐어?
행복한 웃음 짓는 아이 보며 온 가족 활짝 웃어요. 키도 쑥쑥 코도 뻥뻥 건강은 걱정 말아요. 언제나 우리 곁에 함께하죠. 함소아 한의원.
먹을만하지?